너가 해줘.
엄마 안녕.
아니지. <laughs> 초초영 빨리.
안녕. 초초영 여러분 안녕.
아, 내가 언제 반말했다고. 다시.
초초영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맞아요.
응.
자, 오늘은 호텔 관련된 표현 세 가지 뽑아왔습니다. 일 번. 여러분들이 이제 체크인을 하면 나올 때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때 우리나라 말로는 체크아웃. 근데 이제 체크아웃 시간이 언제예요? 라는 질문을 이렇게 합니다. <laughs> What time? 제가 해야 되나요? Do I need to? 해야만 하나요? 해야 할 필요가 있나요? What time do I need to check out? 중요한 건 이 뒤에 있는 단어 아마 넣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By 이죠. What time do I need to check out by? What time do I need to check out by? 이렇게 되죠. 우선 몇 시까지 제가 체크아웃을 해야 되나요? 하니까 까지라고 했을 때 떠오르는 단어가 두 개 있지 않나요? 일 번은 by, 이 번은 맞춰주세요. 진권쌤.
몇 시까지요?
까지라고 할 때 영어에서 by와 또 하나 until 정답.
네. 네. Until. Until.
그럼 그 둘의 차이점은?
국영법에서 만나볼까요?
<laughs> 자, 팀장님 안녕.
네. 안녕.
자, 빨리 차이점을 설명해 주세요.
네. 차이점.
준비 안 하고 그냥 찍어요.
<laughs> 국영법에서 배울 수 있는데 by랑 until의 차이점은 어, 출근과 퇴근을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네. 네.
출근 같은 경우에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 기억한다, 기억한다. 어, 알려주세요.
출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홉 시까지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아홉 시까지 한 번 딱 출근하면 되는 거니까 어, 뭘 사용할까요?
네.
by를 사용합니다.
네.
그리고 퇴근할 때, 퇴근은 우리가 퇴근할 때까지 무엇을 해달라 <laughs> 라고 할 때 우리가 퇴근할 때까지 뭔가를 하잖아요.
네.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퇴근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는 일들을 until을 사용하는데 설명을 잘 못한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잘했어요.
선생님께서 보충 설명해 주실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문장이 체크아웃 언제 해야 되냐는 질문인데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옆에서 제가 한 걸 들었다면 할 수 있고 아니면 폭망할 수 있겠지만 해봐요.
네. 아, 사실 들었었는데 What time do I need to check out by?
해봐요.
What time do I need to check out by?
어, 여기서 왜 by 써요?
체크아웃 딱 한 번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한 번만 사용하면 됩니다.
어, 정답. 자, 이제 두 번째 문장은 진콘쌤이 한번 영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갑니다.
네.
내 방에 에어컨이 작동합니다.
네. 네. 작동합니다.
응.
어, the air conditioner is working in my room.
응? 응? 오, 근데 작동 안 합니다.
오.
Oh, the air conditioner isn't working in my in my room.
음. 오케이, 잘했어요.
네.
그럼 같이 한번 해볼게요. The air conditioner.
네.
같이 따라하셔야죠.
아, 네, 알겠습니다. The air, the, the air conditioner, the air conditioner is not working,
<laughs> The air conditioner is not working. Working이에요, working이에요?
working, working in my room.
Working. 어디에서요? In my room.
네.
그럼 이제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여기에서?
It's not
It's not. 좋아요. 또 working.
working
하나 더요.
in my room.
In my room. 근데 뭐가 고장났냐는 거지?
네. 아, the air conditioner 중요한가요?
<laughs> 그럼 그거를 늘려서 말하면 어떻게 돼요?
The air conditioner
The air conditioner is not working in my room.
not work in my room.
이렇게 시작.
The air conditioner is not working in my room.
오, 한 번만 더요. 시작.
The air conditioner is not working in my room.
오케이. 그럼 선생님 질문이 있는데요.
네.
Work가 뭐예요? Work.
Work요?
네, 일하다 아닙니까?
일하다요.
그럼 에어 컨디션은 내 방에서 일하고 있지 않습니다잖아요.
네. 그러니까 에어 컨디셔너를 일을 못 하잖아요. <laughs>
아, 뭐 우기시는 겁니까? <laughs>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Work에는 두 가지 이상 뭐 뜻이 있겠지만 또 다른 뜻으로 어, 작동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작동하다라는 뜻. 그래서 뭐 전구가 고장났어요. 그랬을 때 the, the light is not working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아, 예를 들면 핸드폰이 갑자기 안 돼요. 그럼 어떡해요?
핸드폰이 안 될 때도
네. 안 될 때도?
네, my cell phone is not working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죠. 좋아요. 그러면 마지막 문제 갑니다.
네.
맞춰보세요.
네.
아까 연습 안 한 문장이니까 화이팅!
<laughs> 네. 파이팅.
자, 호텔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내가 너무 더워 죽겠어. 아니, 너무 추워 죽겠네.
네.
에어컨이 고장 난 거야.
네.
그러면 방을 바꾸고 싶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나는 바다 view가 있는, 그러니까 바다 view가 보이는 방을 원합니다를 영어로 영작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아, 네. 보이는? 방을. 아, 어렵네요.
아까 안 했던 문장이지로?
네, 안 했어요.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해봐봐요.
보이는, 보이는 방을 원한다.
음, 나는 I 저는 그 어떤 방을 원하십니까?
I, I.
라고 그쪽에서 물어본 상태니 바꿔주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어 그러면 저 바다뷰 있는 방 원해요.
네. 네. 네.
이렇게.
<laughs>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laughs>
수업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아, 뭐 하는 거예요? 네, 해볼게요. I want.
바다뷰가 보이는 I want.
이거 너무 사실 강하잖아요.
네.
왜냐하면 그쪽에서 어쨌든 서비스 입장으로 준 거니까 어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한다면 영어로는
네. 그럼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좋을 것 같아요 라는 건 영어는
좋을 것 같아요.
뭘까요?
Would like예요. Would like.
아, I'd like, I would like, I'd like
해볼게요. I would like. I'd like. 나 어떤 방을 원해요. 나는 방을 원합니다. I'd like a room.
a room. I, I'd like a room.
I'd like a room이에요. I'd like a room.
I'd like a room.
근데 그 방이 view가 있다는 건 그 방의 그 창문 아니면 그 장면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뭘 쓰면 되게요?
붙어 있는 거는 구경법에서 배운 <laughs> with를 사용하면 돼요.
네. 그죠? <laughs> 뭐 구경법 광고로 오시는 건 아니잖아요.
With. <laughs> With.
맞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I'd like a room with a view.
I'd like a room with, uh, with a view
근데 어떤 view인지 볼까? 이렇게 객관적으로 줌아웃해서 보는 것도 구경법에서 배웠죠. 그게 뭐예요?
of
그렇죠. 그래서 I'd like a room with a view of 그 바다.
view of the the ocean.
The 바다. Ocean. 오, 정답. 처음부터 혼자 출발해보도록. 시작!
I'd like a room with a view of the ocean.
오케이. 그러면 응용 갑니다.
네.
아, 저는 바다 쪽 말고 산 쪽.
네. 아, 네.
<laughs> 파이팅!
<laughs> 화이팅.
산 쪽 그 view 있는 방을 원합니다. 출발!
Uh, I'd like a room with a view of the mountain.
땡! 왜 땡일까요?
Mountain 말고.
이거는 수업 시간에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든.
바이바이.
<laughs> 아, 좀 소감이라도 얘기해줘요.
아, 소감이요?
네.
어, 제가 영어 초초영을 떠난 지 한 이 년 됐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접하니까 새롭고 영어는 역시 계속 해야 되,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하시면 언젠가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이바이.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이거 진곤이가 사는 거죠?
아니요? <laughs>
<laughs> 진곤이가 사시는 거죠? 잘 먹겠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바바. <laughs>